미스트롯 진을 향해 다시 돌아온 감성 트로트 가수 공소원, 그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공소원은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카톨릭대학교 작곡학과를 졸업, 백칠십일 센티미터, 사십팔 킬로그램의 마른 체형으로 혈액형은 O형입니다. 그녀는 학생 시절부터 노래 실력을 인정받아 각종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였는데 에스비에스 드라마 달려라 고등어, 케이비에스 드라마 못 말리는 결혼 등의 다양한 오에스티 작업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녀는 서태지 컴퍼니에서 걸그룹을 준비하다가 회사 사정으로 육 개월 만에 무산되고 새로 옮긴 소속사에서도 이 년 동안 앨범을 내주지 않고 무산되어 알바로 생계를 연명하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가게 됩니다. 이후 활동명을 한소아로 바꾸고 이천구 년 혼성듀오 트래픽 소울로 데뷔, 이천십 년 싱글 앨범 Can You Feel My Music을 발표하였고 이천십일 년 발표한 첫 번째 미니 앨범 스며들다의 타이틀곡인 내 맘 훔친 너는 당시 싸이월드 미니홈피 배경음악으로 많이 쓰여 음원 수익이 쏠쏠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녀는 매년 두세 곡씩을 발표하는 등 활발히 활동을 하다가 이천십오 년 중국에 진출해 일 년간 활동하였습니다. 중국에서도 활발히 활동하여 광동판 나는 가수다 출연을 확정하였으나 운이 없게도 이천십육 년 사드 보복이 가시화되며 결국 출연 이틀 전 일방적으로 출연이 취소되었습니다. 다시 한국에 돌아온 후 한소아과라는 닉네임으로 인터넷 방송을 잠시 하였으며 동시에 활발히 신곡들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엠넷 예능 프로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사에 출연, 중국 나가수란 닉네임으로 출연하였는데 시작 십 분 만에 음치로 지목되며 탈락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겸과 혼성듀오 밀당남녀를 결성하고 샤랄라, 말풍선이 보여, 맴맴 세 곡을 잇따라 발표하였습니다. 이후 그녀는 공소원으로 활동명을 변경하고 트로트 가수 전향을 선언합니다. 공소원은 이천십구 년 삼월 미스트롯 원에 출연하였는데 이십 인까지는 살아남았으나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아쉽게 탈락했습니다. 그녀는 현재 공소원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며 블로그와 홈페이지, 팬카페를 통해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감성 트로트 미녀 가수 공소원, 그녀가 이번 미스트롯 투에서는 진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 매우 기대됩니다.